강병삼 제주시장은 지난 10월 14일 외도동을 마지막으로 2022년 찾아가는 소통의 날 운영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읍면동 방문은 제33대 제주시장 취임에 따른 지역 주민과의 상견례 및 지역 현안을 공유하고 시민들의 건의사항 청취 등 소통의 시간을 갖기 위해 마련했습니다. 총 315건의 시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이에 대해 논의하는 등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강병삼 제주시장은 시민들이 건의한 사항들에 대한 신속한 처리를 통해 시민 불편 해소 및 행정신뢰 확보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시급한 사항은 바로 현장 확인을 통해 해결하고 시민들이 제시한 의견에 대하여도 시정에 적극 반영할 수 있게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조심스러운 면이 있다는 점은 말씀을 드리고요. 행정이 나서 가지고.